안녕하세요, 땡이입니다. 용용이가 뒤집기를 하고 배밀이를 하면서 매트가 좁아져서 가성비 있는 걸로 골랐습니다.
가보자. 우리 영영이 날씨 따뜻하니까 모자 벗고 나가보자.
와,
어리둥절.
아, 이건 자체가 안 났구나. 이 안에 건 너무
신생아 때부터 쓴 기본 욕조. 점점 욕조가 작아져 100일 정도의 슈너글로 넘어왔고요. 지금은 슈너글도 작아서 블리스베베를 써보려고 합니다.
<laughs> 놀랐어. 뭐지 이 상황이.
이제야?
문 닫아야잖아. 더워요?
닫았어.
거실에서 계속 통목욕을 하면서 용용이 아빠가 목욕을 담당했었는데 용용이가 많이 무거워져서 점점 힘들어지고 욕조도 작아지면서 저 혼자서도 목욕을 시킬 수 있을까 찾아보다가 블리스베베로 목욕시키는 것을 보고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
어휴, 놀래, 놀래, 놀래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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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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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자기야. 어휴, 어휴, 어휴. 어휴,
아빠.
샤워기에 처음에는 적응을 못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.
어휴, 추워.
응?
통묘공 말하다가.
응.
어휴, 어휴, 어휴.
야, 괜찮아? 괜찮아.
괜찮아.
아이고, 따뜻해. 아이고, 따뜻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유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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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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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싫어요. 싫어요.
가보자. 오늘 처음으로 문화센터에 가는 날인데요. 저 혼자 데리고 나가는 것도 처음이고 병원 말고 사람 많은 곳에 가는 것도 처음이라 여러 가지로 긴장됩니다.
엄마랑 잘 가봅시다, 우리 애기.
다행히 차에서는 창밖도 구경하고 거울로 저를 보기도 하면서 금방 잠들었어요.
왜요, 왜요? 괜찮아요. 어이구, 괜찮아요. 어이구, 어떡해. 귀여워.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이야. 어휴, 어휴. 어이구.
감사합니다. 그게 원해? 옳지. 좋아요.
괜히 문화센터를 왔나 사실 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너무 시끄럽기도 하고 갑작스러운 자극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이제 겨우 5개월인데 괜찮은 건가 싶고, 제가 아이 엄마라서 그런지 그냥 집에서 엄마 아빠랑 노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마음도 들고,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가 더 낫다라고 할 순 없지만 아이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다 달라서 남들이 다닌다고 해서 무조건 다닐 건 아닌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한 번 더 경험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취소하려고 합니다.